오늘 제가 보여드릴 모델은요, 아드리아 Compact SCS 플러스라는 모델인데요.
I got no money, like it or not, I'm funny. Still in searching of my destination. I like to party, living my way is arty. All I offer is my reputation.
안녕하세요, 캠핑카 저의 루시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모델은요, 아드리아 Compact SCS 플러스라는 모델인데요. 잠시 문에 좀 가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문 같은 경우에는 창문 부분에 이렇게 올리시게 되면요, 커튼이 올라가도록 되어 있고요. 필요하실 때 올리셨다가 필요 없으면 내리시면 되고요. 밑에 수납 공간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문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슬라이드 하시면 방충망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필요하실 때 어, 꺼내서 쓰시면 되고요. 필요 없으실 때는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문 위로 보게 되면요, 컨트롤 패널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요즘 터치식으로 그리고 아이콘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으세요. 옆에 히터 시스템인 트루마 시스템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어, 자리는요, 운전석이고요. 옆에는 보조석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좌석 전부 다 스핀이 되기 때문에요, 뒤에 있는 좌석과 같이 함께 마주보면서 어, 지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옆에 보게 되더라도 어, 의자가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요, 한 다섯 명 정도는 나란히 앉아서 어, 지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작지 않나? 어, 많은 사람이 쓰기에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밑에 슬라이딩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쭉 밀어주시게 되면 또 테이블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더 멀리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방 부분 같은 경우에는요, 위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버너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큰 거, 중간 거, 작은 사이즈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대랑 버너 같이 결합되어 있는 구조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싱크대 깊이는 요 정도, 손 요 정도 정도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드리아 비디오 같은 경우에 여기 아, 아이 느낌표 되어 있는 부분 클릭하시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주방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은은하게 엘이디가 지금 들어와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 엘이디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필요하시면 켜셨다가 필요 없으시면 끄셔도 됩니다. 위에 보게 되면 수납장 이렇게 넓게 갖춰져 있고요. 그럼 이제 냉장고 부분 보여드릴게요. 눌러서 열게 되면 공간이 엄청 큰 냉장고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냉장고의 경우엔 쓰리웨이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전력, 가스, 뭐 전기 이런 식으로 세 개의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쓰리웨이 냉장고 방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후. 와, 크긴 크다.
화장실에 들어왔는데요. 화장실 같은 경우엔 제가 써도 무리가 없을 만큼 헤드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 앞에는 변기가 위치가 되어 있고요. 어, 변기 위에 보면은 수도꼭지가 있는데 세면대가 보이지가 않아요. 세면대는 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내리게 되면요, 세면대가 이쁜 쉐입으로 나오도록 되어 있어요. 그 바로 앞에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수납장들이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부분 샤워실인데요. 샤워실을 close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이렇게 닫아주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close가 다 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샤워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샤워 호수기 크게 되어 있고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뭐 샴푸 린스 놔둘 수 있는 공간도 밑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럼 이제 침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laughs> 왠지 신기하다. <laughs> 양쪽 사이드에 행어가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옷이라든지 뭐, 뭐 수건이라든지 잠옷이라든지 걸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앞에는 지금 티비 스크린 마운트가 들어가 있어요. 티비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티비 설치해서 마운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뒤로 제가 조금만 넘어와 볼게요. 어우, 이게 지금 안 보이실 거예요. 위에 라이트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이 라이트 자체가 어, 별을 약간 형상하는 디자인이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처음에 선루프 또는 그런 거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이 간접 조명 자체를 디자인을 좀 이쁘게 만들어서 침대에 누웠을 때 밤하늘의 별을 보는 것처럼 꾸며 놓았습니다. 침대 부분이 되게 공간이 넓어 보이지 않나요? 그 이유는 여기 베드 부분이 slide out 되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공간 확보가 많이 된 침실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침실이 약간 좀 확장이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이 자체가 슬라이드 되면서 확장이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멋있지 않나요?
짠! 루시예요. 방금 보신 영상이 좋았나요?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 thumbs up 눌러주시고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에 코멘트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기 뜨는 이쁜 얼굴이 있을 겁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요, 저희 채널로 이동하고요. 가셔가지고 구독 버튼도 까먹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다른 영상도 뜰 겁니다. 하나씩 체크하셔가지고요, 봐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